이 추운 겨울날, 그것도 강원도 홍천에 많다. 야, 저기 뒤까지 쫙 이어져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노지 캠핑에 익숙하지 않고 오토 캠핑장만 다니시던 분들은 노지 캠핑에 대한 로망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물론 그렇고요. 그래서 노지 캠핑하면 여러분들은 뭐가 떠오르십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동계 노지 캠핑이라고 하면 춥다, 그리고 전기가 없어서 불편하다, 뭐 이렇게 크게 나눠볼 수 있겠죠. 근데 추우면은 전기장판을 틀면 되는데 전기가 없으니까 노지 캠핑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블루에티사의 EB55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볼까 합니다. 얘는 용량이 엄청나게 큰 아이는 아니에요. 근데 저처럼 1박 2일 정도의 간단한 노지 캠핑 정도? 그렇게 쓰시기에는 딱인 제품인 것 같아서, 용량이 너무 큰 제품들은 물론 전기가 빵빵하면은 좋죠. 근데 그 대신에 거기에 대해서는 부피도 크고, 배터리의 부피도 크고, 그리고 무겁고 그런 단점이 또 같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수납의 부피와 무게를까지 줄이고, 그리고 제가 쓸 수 있는 이렇게 캠핑 스타일에 딱 맞는 그런 파워뱅크로는 EB55 제품 이 정도면은 적당할 것 같아서 지금 얘를 사용해 볼까 하는데, 저도 파워뱅크 처음 사용하는 입장이고 그 노지 캠핑의 경험도 그렇게 많은 사람은 아니라서 복잡한 거는 저도 이제 나이대가 있다 보니까 조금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저도 제 시선에 맞게, 제 눈높이에 맞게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블루에티 EB55 제품은 이렇게 제일 특징적인 게 이 위쪽에 이렇게 편편한 곳이 있잖아요. 여기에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을 이렇게 올려보면 띡띡 하고 무선 충전이 됩니다. 집에 쓰시는 그 콘센트 있잖아요. 220짜리 콘센트. 콘센트는 여기 보시면 돼지코 모양 여기다 꽂으시면 되고, USB 제품들이나 마이크로 C 제품 여기 돼 있으니까 여기 꽂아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크로 C 제품이나 여기 보시면 이 위에 이름들이 다 적혀 있어요. 예, 이름들이 적혀 있어서 여기에 무슨 그냥 저같이 잘 모르는 사람도 이 모양 보면 다 알 수 있게 금방 이해가 될 수 있게 아주 간편하게 돼 있으니까 쓰시는 데는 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써보고 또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기대가 상당히 큽니다. 블루에티의 EB55 제품입니다. 가벼워, 이쁘고.
EB55, 블루에티 EB55 제품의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을 살짝 드려보면, 박스가 되게 꼼꼼하게 이중 포장이 돼서 나오는데, 블루에티사의 중요한 메인 본체는 물론 얘겠죠. 블루에티의 EB55. 그리고 이렇게 종이 상자에 또 나오는데, 설명서가 이렇게 설명서와 보증서가 들어있고, 뭐 이런 거 뭐 한국 사람 이거 자세히 읽어보진 않지만 그래도 또 저같이 처음 사용하는 파워뱅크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설명서 한번 읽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충전용 어댑터 220V 꽂고 여기에 인풋 단자에 꽂으시면 충전이 되겠죠. 충전 시간은 한 3시간 정도 걸렸나? 그러니까 충전 시간, 완충 충전 시간은 제가 찾아보고 이렇게 자목으로 이렇게 넣어 드릴 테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입력 단자가 있어요. 여기에는 아답터 꼽는 거, 노란 거에는 뭐 태양광이나 뭐 이런 거, 태양광 충전도 참 된대요. 그건 별매 제품이죠. 노지 캠핑에 목숨을 건 사람이 아니라서 간단하게 이렇게 이 용량에 맞춰서 간단하게 캠핑을 즐기는 사람으로서 태양광은 있으면 더 좋겠지만, 재밌겠지만, 지금은 현재는 이 EB55, 블루에티의 EB55 이 단품 하나 가지고 써보고 있습니다. 손을 많이 줘요. 요거는 아답터 전원선, 여기 아답터에 이렇게 꽂아서 220V 꽂는 그런 아답터 전원선 들어있고요. 차량용 시거잭으로도 충전이 가능하거든요. 끝에 보시면 이렇게 노랗죠. 얘도 열어보면 노랗습니다. 노란 거에다 갖다 끼고 차량용 충전 하시면 됩니다. 집에서 멀티탭 돼지코에다가 충전하는 것보다 차량용 시거잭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면 아무래도 12V니까 좀 시간이 좀 더 걸리죠. 그러니까 긴급 상황이나 아니면 이동 중에는 차량용 충전을 해도 좋겠지만, 마음 편하게 그냥 하시려면 220V로 다이렉트로 충전하는 게 좀 편하지 않을까요? 물론 이렇게 시계잭도 충전은 가능합니다. 이것도 끝에 보시면 노랗죠. 예, 노란색이면 노란색에 꽂으시면 돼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예, 노란색은 노란색에 이렇게 입력 단자인데, 요게 아까 말씀드린 태양광 판넬을 연결하는 케이블을 같이 줘요. 이것도 별매인 줄 알았는데 요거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인심이 좀 좋네요, 블루에티. 이렇게 구성품은 간단하게 이렇게 본체와 아답터, 그리고 아답터 전원선, 그리고 차량용 충전기 시거잭 케이블, 그리고 태양광으로도 충전할 수 있는 태양광 판넬 케이블, 요거까지 같이 챙겨서 이렇게 주시네요. 좋아요. 블루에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냥 쓰고 싶은 거 눌러서 꽂고 쓰시면 됩니다. 다 쓰면 눌러서 이거 전원 버튼 끄면 돼요. AC, 그러니까 돼지코 이거 쓰시려면 돼지코 옆에 AC 버튼이 있어요. AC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 불 켜져요. 그리고 꽂아요. 쓰세요. 다 썼어요. 그럼 뽑으세요. 뽑고 버튼 눌러서 끄세요. 끝. 간단하죠. 뭐 태양광 판넬 충전하는 방법, 차량용 시가잭으로 충전하는 방법, 뭐 발전기로 충전하는 방법, 듀얼 충전 방법, 뭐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면 뭐 도움 되겠죠. 근데 우리 복잡한 거 싫잖아요. 예, 이건 뭐 주의사항은 필수적으로 읽어봐 보셔야 될 거고, 얘는 노지캠핑 와가지고 아니면 차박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옆에 딱 두고 내가 필요한 케이블, 만약에 핸드폰 충전할 거다, 무선 충전이 된다면 요거 DC 키시고, 예, 무선 충전, 이렇게 DC, 여기도 DC, 여기도 DC거든요. DC 켜놓으시고 이 위에 핸드폰 올리면 충전됩니다. 충전 다 끝났다? 그냥 집에 전등 불 끄듯이 끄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저처럼 이렇게 220V 제품을 써야 된다. 220V 써야 된다. 그러면 요 모양 그대로 돼지코, 콘센트 모양 여기에다 옆에 전원 켜시고 꼽고, 그 다음 다 쓰시고 뽑고 끄시면 됩니다. 편하죠. 예. 그 얘는 또 뭐 제품이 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쓰고 있답니다. 예, 리튬 인산철 배터리. 뭐 리튬도 좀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인산철도 들어본 것 같고, 복잡한 설명 저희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 디테일한 설명 원하지도 않습니다. 예, 우리의 눈높이에 맞는 파워뱅크 처음 쓰시는, 그리고 파워뱅크를 저도 처음 쓰고 있고, 예, 복잡한 건 싫으니까 간단하게, 다만 안전하게 쓰는 게 중요하겠죠. 블루에티 EB55 제품, 오늘 밤 잠자기 전에 어떤 성능이 발휘해 줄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용량이 그렇게 크진 않죠. 근데 저같이 1박 2일 간단하게 노지 차박이나 노지 캠핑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큰 부담 없이, 무게의 부담, 부피의 부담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파워뱅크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보면 볼수록 물건인 것 같아요. 일단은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 그게 상당히 큰 메리트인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화면이 금방 꺼졌잖아요. 30초에서 60초 사이에 얘가 꺼집니다. 조금이라도 전기를 보호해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아무 버튼이나 눌러보면 다시 이렇게 불이 켜지니까 너무 깜짝 안 놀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지코 AC라고 하죠. 저는 뭐 AC, DC 뭐 이런 거, 또 저희 나이 때면은 이런 것도 복잡한 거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알아듣기 편하게 요 돼지코 콘센트 모양이죠. 돼지코는 AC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제가 오늘 집에 이렇게 DC용, 그러니까 USB나 C가잭 전용 전기장판이 없어요. 집에 이렇게 돼지코로 돼 있는 220V짜리 전기장판 1인용 가져왔습니다. 얘를 이렇게 사용하시려면 여기에 있는 전원 버튼을 켜시고 여기다가 돼지코에다 낀 다음에 끼고, 그럼 여기에 불이 들어오잖아요. 불이 들어오니까 예, 전원 on 한 다음에 한 3단 정도 켜볼까요? 혹시 모르니까 전기 아껴야 되니까 고온으로 하기엔 조금 무섭고 한 3단 정도. 취침은 또 너무 또 그렇고 우리 나이 되면 약간 좀 뜨뜻하게 자야 되니까 3단 정도 틀었더니 이렇게 소비되는 전력이 한 55W, 54에서 55W시 정도 되네요. 뭐 대충 계산해 보면은 한 8, 9시간 충분히 가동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기 캠핑 스타일에 맞는 요 정도 용량의 블루에티 EB55 추천드려 볼 만합니다. 현재 220V 전기장판을 틀었는데 30에서 한 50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현재 지금 이렇게 거의 완충 상태로 이렇게 있고요. 내일 아침에 이 전기장판을 틀고 핸드폰도 충전하고 잘 거고 이 카메라 배터리도 충전하면서 잘 겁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뵐게요. 이렇게 지금 배터리는 하나도 없다고 보이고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충전되고 있죠? 47%라고. 지금 아웃풋으로 출력되는 거 보이는 거는 1W 거의 전기를 쥐어 짜고 있습니다. 1박 2일 동안에 가벼운 노지캠이나 캠크닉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저희 캠핑 생활에 맞게 파워뱅크를 고르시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지 않나 싶습니다. 블루에티의 EB55 하룻밤 같이 잘 보내고 갑니다. 저같이 짧은 1박 2일 동안에 그 간단한 노지 캠핑을 즐기시는 그 캠퍼 여러분들께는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용량은 얘가 537W짜리인데 그래도 용량이 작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혼자 이렇게 솔로 캠핑을 하고 동계에서 전기장판까지 틀고, 더군다나 그 전기장판이 220V짜리 그 전기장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룻밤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그 후면에는 야간 피칭에 용이할 수 있게 라이트 기능도 있고 SOS 긴급 구조 신호까지 있는 커다란 조명이 있습니다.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부가적으로 이렇게 뭐 핸드폰이라든가 카메라 배터리도 충전까지 다 하고 이렇게 지금 이제 거의 다 소진을 한 상태입니다. 집에 가서 또 충전을 하면 또 금방 충전 되겠죠? 네. 노지 캠핑에도 익숙하지 않고, 그리고 이렇게 파워뱅크 없이 노지 캠핑을 겁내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블루에티의 EB55 제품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예. 상당히 듬직한 하룻밤이었습니다. 지금 새해를 맞이해서 또 신년 할인 행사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 파워뱅크에 또 생각이 있으셨던 많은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블루에티의 EB55였습니다. 그렇지. 어우, 가벼워, 가벼워.